안녕하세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횡설수설 잘가라 2019 어서오라 2020입니다. 벌써 2019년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한 주에 한 번씩 방송을 올리기로 마음을 먹었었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한두 주 거르기도 했었습니다. 새해에는 또다시 심기일전하여서 한 주에 하나를 목표로 매진해 보겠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언제나 반갑게 들어주시고 격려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새해에도 변함없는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요즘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방송을 준비하려고 마음 먹었다가도 막상 방송을 만들려고 하면 입이 떨어지지 않아서 하루 이틀 미루다 보니 어느덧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까지 그냥 지나친다면 앞으로 방송을 만들 수 없을 듯하여 억지로 컴퓨터 앞에 앉아서 마이크를 켰습니다. 탄핵 변란 이후로 참으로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위기의식에 너무도 피곤하게 보낸 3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찌 보면 체념을 한 듯도 하고 또 어찌 보면 달관을 한 상태로 보이기도 합니다. 예상했던 대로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공수처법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우리 공화당에서 그리도 열심히 저지투쟁을 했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물론 국회의원 100여 마리가 있는 그 잘난 거대 정당 자한당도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부터 연동형 비례대표제 옹호론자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공화당이 국회의원을 배출할 수 있는 유일한 제도라 여겼기 때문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하면 좌파 연정으로 천년만년 저들이 집권을 할 것이라는 염려 잘 압니다. 하지만 현실을 직시한다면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우파 연정으로 천년만년 범보수 우파가 국회 과반을 차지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아셔야만 합니다. 노태우, 김종필, 김영삼의 3당 합당을 잘 아실 것입니다. 제가 전에 한번 방송했듯이 저 셋이 각각 선거에 나섰던 1987년 13대 대선에서 득표율 합계는 73%였습니다. 그러나 3당 합당 후 출마한 김영삼은 고작 42%의 득표율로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습니다.
지금 자한당의 지지율이 고작 20, 30%대에 머물고 있는 이유는 자한당 내 친박이 있어서 찍지 못한다는 세력과 그와 반대로 자한당 내 탄찬 쓰레기들이 있어서 찍지 못한다는 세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범보수 우파가 과감하게 갈라서서 탄찬당과 탄반당으로 나누면서 제3의 깍두기 정당까지 생겨난다면 그 세 정당의 총 득표율은 아마도 60%에 육박하지 않을까 예측해 봅니다. 사실 황교안이가 유승민에게 목매는 이유를 모르는 바는 아닙니다. 유승민이도 거의 두 자리 숫자에 육박하는 지지율을 보여주고 있으니 군침을 흘릴만 합니다. 그런데 황교안이 간과하고 있는 것은 유승민을 지지하는 자들은 민주당은 싫지만 자한당도 싫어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유승민이 자한당과 합치는 순간 물거품처럼 사라져버리는 지지율이라는 것입니다. 좌파 정당서 금배지 달고 목에 힘주다가 운동권 세력들에게 밀려나서 보수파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이언주를 보면 딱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언주를 지지하는 세력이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언주가 자한당에 입당하는 순간 날아가 버리는 표들이라는 것을 너무도 잘 알기에 이언주는 신당 창당을 선택했다는 것을 황교안도 깨달아야만 할 것입니다. 어차피 이언주가 혼자서 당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유승민 혹은 이재오에게 가서 붙을 공산이 크다 하겠습니다. 물론 유승민도 이재오와 합칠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이재오 등이 주축이 된 보수우파 코스프레하는 탄찬 쓰레기당과 우리 공화당이 주축이 된 정통 보수 탄반당, 그리고 유승민, 이언주 등등의 깍두기 범보수우파 정당 등 서너 개의 보수우파 정당이 차기 총선에 나서게 된다면 민주당은 싫지만 자한당도 싫어하는 소위 말하는 중도 우파 대충 10%에서 15%는 깍두기 정당을 지지하고 민주파리 보수우파 20, 30%는 탄찬 쓰레기당을 지지하고 정통 보수우파 20, 30%는 탄반당을 지지할 것이라 예상해 볼 때 범보수우파 정당들의 득표율은 최저 50%에서 최고 75%의 득표를 할 수도 있다 하겠습니다. 이래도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단지 좌파 연정에만 쓰일 것이라 어찌 단언할 수 있겠습니까?
요즘 보수우파 코스프레 하면서 열심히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 민영삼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운동권들이 장악하고 있는 민주당이 싫어서 요즘 보수우파 코스프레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류의 인물들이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즘 방송에서 열심히 자한당을 응원하고 있는 듯 보이기는 하나 그런 인사들은 결코 자한당에 입당하거나 기호 2번을 달고 총선에 나갈 수는 없습니다. 그런 이들이 기꺼이 몸담을 수 있는 정당이 바로 깍두기당이나 탄찬 쓰레기당이며 그런 이들을 지지하는 유권자들이 좌파는 아니지만 자한당은 지지 못하는 그런 자들이라 할 것입니다. 막말 꼴값의 대가 표창원이도 자신은 보수라 주장했습니다. 유승민이도 자신을 보수라 칭하고 있는 것과 비슷한 맥락이라 하겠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에 속한 것들 중에서도 적당한 중도 우파를 표방하는 정당이 있다면 말을 갈아탈 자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에게 미우나 거우나 투표를 하는 국민들 중에서도 적당한 중도 우파 정당이 나오면 기꺼이 민주당을 버리고 한 표 보태줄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묻지마 반문연대라든가 보수 대통합이라든가 하는 개소리는 집어치우고 범보수 우파를 지향하는 정당들이 각각의 색깔을 확실하게 해서 각각의 장점을 살려서 각각의 타겟 유권자들에게 다가갈 수만 있다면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대한민국을 살리는 그런 선거제도가 될 것이라 감히 장담합니다. 그러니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통과가 되어서 이제 좌파 독재가 영구화될 것이라는 걱정은 깨끗이 날려보내고 어찌하면 탄반당과 탄찬당으로 깨끗하게 분열을 할 것인가에 온 힘을 모으시기 바랍니다. 공수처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문재인이가 공수처법에 목을 메고 있는 이유는 대부분의 보수우파 논설가들이 주장하듯 좌파 독재를 추구해서가 아니라 단지 노무현의 죽음이 검찰 때문이라는 피해망상에 걸려서 어떻게 하면 검찰을 걸레를 만들 수 있나 하는 그런 미친 복수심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공수처법이 없더라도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과 수많은 박근혜 정부 관료들을 감옥에 가두어둘 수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또한 온갖 범죄 혐의가 확실하게 증명이 된 김경수도 불구속, 조국도 불구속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문재인이 지금까지 공수처법이 없어서 독재를 못했던가요? 이제 공수처법이 통과가 되었으니 문재인이 독재를 할 수 있게 된 것이던가요. 지금 우리가 처한 가장 큰 문제는 공수처법이나 선거법 등 제도적인 문제가 아니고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들을 장악하고 있는 종북 좌파 운동권들이 법과 양심과 도덕 등은 다 반말아먹고 멋대로 자기들 하고 싶은 짓거리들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공수처법이나 선거법 저지투쟁을 하기보다는 대법원 앞에서 개판관들 규탄하는 집회를 계속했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무튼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공수처법과 선거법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새해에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치루어질 선거에 총력을 기울여서 우리 공화당이 몇 석을 얻던 간에 원내 정당의 지위를 유지하도록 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처럼 자한당이 탄찬과 탄반을 끌어안고 총선에 임한다면 우리 공화당은 비례대표 배분선인 3% 득표도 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물론 자한당도 득표율 20%대를 벗어날 수 없고 많아야 7, 80석밖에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 된다면 암담한 좌파 연정 독재 시대가 펼쳐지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지금은 보수 우파가 분열을 해야 할 때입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그 말이 나왔던 6.25 동란과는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여야만 합니다. 그래야 발전적 해체를 통한 범보수 우파 연정을 통하여 국회를 장악하고 좌파 정권에 맞서서 싸우는 그런 2020년이 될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 그리고 태극기 애국 국민 여러분, 지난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다시금 신발끈 질끈 동여매고 힘차게 전진합시다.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잘가라 2019 어서오라 2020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